쭉! 저희는 가톨릭관동대학교 정문입니다. 또잉!
<laughs>
자, 들어가 볼게요.
이거 공사 좀 되지 않아?
그니까. 자, 여기 보이는 곳은 하키장. 공사 중이네요. 여기는 뭐죠?
여기 그 학교 연습장 그거 아니에요? 저 여기 들어가 봤어요.
아, 들어가 봤어?
네, 처음 보지.
네, 저 여기 들어가서 페이스 페인팅도 해봤어요.
나 몰라, 저기 뭔지. 아, 진짜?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텅 빈 데래요.
그냥 정말 텅 비어있는 공간이에요.
저희 학교에는 이렇게 나무가 많습니다.
현상장면.
아,
왜? 나와서 찍자.
응? 자, 저기는 미카엘관.
이쪽으로 오시면 이 사과대 정행 공공인줄, 나 이거 처음 봐. 사보, 고, 실용음악, 쇠교, 전산정보팀이 있다고 합니다.
정재?
이제 빨리 출연해. 출연 분량이 너무 없어.
맞아. 저희는 지금 성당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 은행나무 찍어주세요. 은행나무. 은행나무가 너무 예쁘네요.
와, 여기는 소량나무, 반대쪽은 은행나무가 많네요.
저기는 어디죠?
저기는 모든 우리 학생들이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장입니다.
여기 성당 있다, 성당.
자, 여기는 저희 학교의 성당.
성모상 아니야? 이게 마리아 거든요.
자, 여기가 이렇게 성당.
와. 가자.
자, 여기 역사박물관.
Welcome. Welcome.
여기는 안타깝게도 실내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합니다. 촬영이 안 된다고요, 아주머니.
<laughs> 네, 여기는 <laughs> 여기 실내 촬영이 안 돼서 문 앞에서만 찍겠습니다.
굳이 여기로 올라가는 이유가 뭔가요?
내부 전시실도 있고 강의실도 있고. 저기 앞에 보이시나요? 운동장? 운동장을 한번 가볼까요?
뛰어볼까요?
뛰어? 뛰자!
운동장. 아, 이거 그거다.
우와! 약간 청춘영화.
이거 뭐야? 그런 거를 뭐라 하지? 썸네일이라나?
썸네일.
어.
썸네일! 빨리 썸네일 찍어.
달리.
창조관에 가면은 저희 과가 있죠.
오작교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관광지. 필수 코스.
와우.
아, 여러분, 밤이 되면 특히 11시 한 15분쯤 되면 이곳에서 아주 사랑의 싹이 막 자라나고.
많이 안 하고.
<gasps> 야, 엄청 이뻐.
아.
와, 예쁘다.
근데 이렇게 이쁘지 않냐?
우와,
이쁘지 않냐?
예쁘다.
여기가 오생활관.
여기 고생하관입니다.
보이겠지? 하하. 아이고, 죽었다.
감기에 걸렸어요.
죽었어. 죽었다.
대기보다가
이곳은
풋살장입니다. 여기 들어가 볼까요?
그럽시다. 자, 정자 한번 띄워주세요.
네?
정재씨.
여기서 한 바퀴 뛰고 오세요.
왜요?
여기는 풋살장입니다.
재롱 부리는 것 봐. 여긴 농구장입니다.
자, 여기는 풋살장 옆에 있는 농구장입니다. 와, 뒤에 나무 봐. 진짜 동영상으로 보면 진짜 우리 학교 엄청 좋다. <laughs>
나무가 엄청 많네요.
공기가 맑습니다. 갑시다. 자, 여기는 라파엘관.
라파엘
라파엘관. 우후.
눈부셔.
자, 아이고. 자, 바톤 터치 합시다. 아이고. 송과 또 여기 뒤 찍으면 되겠다.
청송관입니다. 여기는 우리 김희숙 교수님이 계신 곳이죠.
아, 진짜?
응.
여기 근데, 여기
학과장님이 계실걸요?
누구?
방효진 교수님도
학과장님.
아, 그래?
학과장님도 계셔.
방효진 교수님과
여기는 연구실이 있는 장소기도 합니다.
와, 진짜 예쁘다, 여기.
김희숙 교수님이 계신 청송관.
와, 이거 이쁜데?
네, 밝을 때.
여기가 청송관입니다.
청송! 잘 안 되나?
룰을 깨고 잔디밭으로 갈 겁니다. <laughs>
아, 몰라.
이거 뭔 소리야?
무슨 소리가 나요?
와, 이거 뭐야?
무슨 소리일까요?
이거 뭐야? 태양열 뭐야 이거? 이거 돈 벌어요?
여기 뭐야?
이걸로 돈 벌어요?
이거 뭐야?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오, 저 꽃향기가 나.
아니, 여기.
야, 외식조림과 그거 아니야?
뭐지?
아. 안에 사람이 있어요!
이거 꽃향기가 나.
안에 사람이 있었다고!
근데 좀 더 올라가면
망해졌나 보다. 저희 학교의 교훈 진실.
우와.
배룸.
후.
야, 일로 와봐. 이거 찍어야 된다니까, 이거.
일로 와봐! 저희 학교의 교훈입니다. 진실 배룸. 네?
네, 여기도
그래서 저희 학교 1학년들은 매년 배룸 캠프를 갔다 오는데 안 간다면은 졸업을 못합니다.
아니야, 통장은 따로 없고, 근데 여기 아래 가셔도
여기 마리아관입니다. 마리아관 굉장히 크고
와.
크다.
예뻐요.
와. 두두두두. 두두두두.
아요, 조심하세요.
와, 차 좋다.
여러분도 횡단보도 건널 때 조심.
아, 이 부분 잘라주세요.
<laughs> 이건 못 살려? 가자.
예, 이 부분 잘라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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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건너야 해. 빨리. 야, 근데 너무 재밌다.
이제 좀 적응된 것 같아.
와. 오.
요새관으로 가봅시다.
자, 저희는 지금 요색감 앞에 왔습니다.
요새관입니다.
이름 보여?
예.
뭐야?
와, 이거 알록달록하다.
아주 색감이 죽이네요. 그죠잉? 저는 지금 하래서를 떼러 가고 있습니다.